네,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요, 송골매의 어쩌다 마주친 그대라는 곡의 스트로크를 완전 분해 분석해서 재밌고 멋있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대에게 할 말이 있는데 왜 용기가 없을까? 자, 그러면요, 시범 영상에서 보신 대로 우리 인트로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트로 코드가 처음에 E 마이너거든요. 자, E 마이너 키의 음악입니다. 자, 인트로가 나올 때 처음에 우리가 옥타브 주법이라는 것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코드가 E 마이너고요. 자, 근음이 미잖아요. 미. E 마이너의 근음은 미. 그래서 삼 번 줄 구 플랫 미를 잡아주시고요. 그리고 이 미의 한 옥타브 위에 미. 그죠? 일 번 줄 십이 플랫이 또 미입니다. 그래서 이 미와 미 두 개의 미를 치시는 거예요. 근데 주의할 점이 뭐냐면, 자, 이 이 번 줄은 그죠, 비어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손가락 일 번이 미를 잡았을 때, 그죠? 살짝 이 번 줄을 예, 건들려 줘 가지고요, 음이 안 나게끔 뮤트를 시키셔야 됩니다. 손가락 사 번은 그죠, 미를 잡으시고, 그죠? 옥타브 위에 미를 잡으시면 되고요. 나머지 어, 사, 오, 육 번 줄도 손가락 이 번, 삼 번으로 살짝 얹어 주시게 되면 음이 안 나겠죠? 자, 그러면 자, 잡은 미와 옥타브 위에 미만 소리가 납니다. 그래서 어, 뮤트된, 그죠? 이 bluesing된 사운드하고 미와 미가 섞여 가지고요, 이렇게 어, 그죠? 멋진 소리가 나게 되는 거예요. 예. 자, 리듬을 보시게 되면요, 자, 주의할 점 꼭 우리가 뮤트 잡은 줄 말고 다른 음들은 나면 안 돼요. 자, 나게 되면 순간 완전 소리가, 그죠? 예, 엉망이 되기 때문에 절대로 뮤트, 예, 항상 뮤트 신경 쓰시면서 연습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스트로크 리듬 보시면요, 십육 비트, 기본 십육 비트인데 악보에 보시는 바와 같이, 자, 첫 번째 박자, 그죠? 자, 십육 비트가 보게 되면 십육 분음표 네 개씩 네 묶음이 나오잖아요. 그죠? 그래서 어, 연습하실 때 묶음별로 하시면 되게 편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 묶음 보시면, 그죠? 십육 비트 그냥 네 번 치는 거죠. 그죠? Down up down up으로. 그리고 두 번째, 세 번째는요, 우리 칼립소예요. 칼립소. Down, down, up, up, down, up. 그죠? 예. Down, down, up, up, down, up. 요까지가 이제 두 번째 박자, 세 번째 박자입니다. 네 번째 박자는 다시, 그죠? 십육 비트 네 개 묶음이죠. 그래서 따다다다다 따다 따다다다다다다가 됩니다. 예, 리듬이 따다다다다 따다 따다다다다다다. 그죠? 그런데 어, 칼립소, 그죠? 두 번째 박자, 세 번째 박자 칼립소 리듬에서는요, 첫 번째 비트하고 우리 upstroke 할 때 커팅을 해줘요. 그래서 그죠? Down, down, down. 자, 이렇게 down, down, up, up, down, up, down, down, up, up, down, up, down, down, up, up, down, up. 먼저 그죠? 이렇게 또 연습을 해보세요. Down, down, up, up, down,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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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down, up, up, down, up. 그죠? 이렇게 커팅 연습하시고요. 예, 충분히 연습하신 다음에 섞어 보시면 되겠죠? 따다다다다 따다다다다다다다 따다다다 down down up up down up 따라라라 따라라라 down down up up down up 따라라라 따라라라 down down up up down up 따라라라 따라라라 down down up up down up 따라라라. 그죠? 복잡하게 보이는 리듬이지만 이렇게 분해를 해서 보게 되면 한 개도 안 어렵죠. 그죠? 처음에 네 번, 그죠? 십육 비트 네 번. 그 다음에 칼립소, 그죠? Down, down, up, up, down, up. 그리고 다시 십육 비트. 칼립소 할 때는 첫 번째 박자하고 up 할 때, 예, 커팅 넣다, 커팅 넣어주시는 것. Down, down, up, up, down, up, down, down, up, up, down, up, down, down, up, up, down, up. 아주 쉽죠? 자, 아주 쉽습니다. 커팅, 칼립소 할 때, 그죠? 커팅 하신 다음에 그 다음 비트에서 blessing을 넣어줘도 됩니다. 그죠? 따, 으, 딱, down, 커팅, 커팅. 이런 식으로. 요것을 근데 더 빨리 치셔야 돼요. 요거보다.
커팅, 손목을 좀 이용하셔야지 됩니다. 자, 손목을 이용하지 않게 되게 되면요, 상당히 이게 치기 어려워져요. 예. 자, 그래서 이렇게, 어, 한번 일단 인트로는 칩니다. 그죠? 기본 리듬이에요. 자, 이 기본 리듬이 다음에 일 절, 이 절 반주할 때도 나오거든요. 똑같이 씁니다. 그 다음에 이것은 미, 레, 도, 시. 자, 같은, 똑같은 옥타브 주법으로 미, 레, 도, 시. 그죠? 미, 레, 도, 시. 삼 번 줄은요, 구 플랫, 칠 플랫, 오 플랫, 사 플랫이죠. 일 번 줄은 십이, 십, 팔, 칠 됩니다. 두 개를 동시에 잡으시고 미, 레, 도, 시. 그죠? 미, 레, 도, 시. 리듬은 미, 미, 레, 도, 시. 아시겠습니까? Down, down, up, down, down, up, down, down, up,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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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down, down. 이제 악보 보시면 뭐 아, 간단하겠죠, 그죠? 예. Down, down, up, up, down, down, up, up, down, down, up, up, down, down, up, up. Down, down, up, up, down, down, up, up, down, down, up, up, down, down, up, up. 그죠? 이렇게 해보시면 되고요. 자, 그래서 이어보시게 되면 뭐 이렇게 치시면 되겠죠? 두, 두 번 반복하시면 됩니다. 자, 인트로 이렇게 치시면 되고요. 자, verse 한번 볼까요? Verse. Verse라고 하는 것은 어, 노래에서 일 절, 이 절, 이런 것들을 우리가 verse라고 불러요. Verse. 그래서 verse는 어, 똑같습니다. 인트로에서 나왔던, 그죠? 요거랑, 그래서 첫 번째, 그죠? E 마이너잖아요. 그죠? 어쩌다 마주친 그대 모습에, 그죠? 똑같죠? 자, 이렇게 일단 리듬을 치시면 돼요. 코드는 E 마이너죠, 그죠? 그러면 F, 아, G, G, F, 그다음 비 세븐인데 비 세븐에서 우리가 비 세븐 치지 마시고 뭐 쳐도 됩니다. 비 세븐을 쳐도 되는데, 자, 비 세븐 음악 들어보시면 그죠? 비 세븐에서 또 옥타브 주법이 나오잖아요. 육 번 줄하고 사 번 줄, 그죠? 옥타브 주법. 시, 라, 솔, 파, 샵. 시, 라, 솔, 파, 샵. 시, 라, 솔, 파, 샵. 그죠? 칠 번, 오 번, 삼 번, 이 번. 자, 사 번 줄은 구, 칠, 오, 사. 구, 칠, 오, 사. 육 번 줄은 칠, 오, 삼, 이. 두 개 동시에 잡으시고, 예. 여기서는 그죠? 따로 따로 치셔야 돼요. Down, up, down, up, down, up, down, up. 자, 줄, 줄을 건너뛰어서 그죠? 한 개씩 치기 힘드신 분들은 그냥 그죠? 마, 마찬가지로 가운데 줄 뮤트 시키시고, 그죠? 잡은 줄은 소리 나게끔 하셔가지고 뭐 이런 식으로 쳐도 되겠죠. 근데 좀 더 선명하게 치시기 위해서는 요거나 뭐 별 차이가 없습니다. 그래서 원하시는 대로 한번 쳐보시고요. 이게 요까지가 이제 우리가 어, verse죠. 어쩌다 마주친 그대 모습에 내 마음을 빼앗겨 버렸네. 여기까지. 그죠? 그리고 어쩌다 마주친 그대, 어, 그대, 그대 두 눈이 내 마음을 사로잡아 버렸네. 해서 따라라라따따따 따라라라. 마지막에 E 마이너가 나올 때 사로잡아 버렸네 할 때, 그죠? 인트로 할 때, 그죠? 하시고, 그러니까 한마디로 코드 치시면서, 그죠? 어, 비 세븐 나올 때는 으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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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짜, 그리고 E 마이너 나올 때는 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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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가, 그죠? 하시면 되죠. 네. 자, 이렇게 해서 어, verse가 이제 마지막 세 번째 스트로크 후렴 부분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대에게 할 말이 있는데 왜 이리 용기가 없을까? 이렇게 보시죠, 그죠? 자, 이 부분은요, 우리가 옛날에 그 비긴이라고 혹시 아십니까? 비둘기처럼 다정한 사람들이랑 그죠? 똑같죠, 그죠? 예. 그죠? 첫 번째 비트를 짧게 치고 두 번째 비트를 길게 치는 게 핵심입니다. 그때, 그죠? 비둘기처럼, 그죠? 마찬가지로 그때에게 다른 점이 있다면 begin에서는, 그죠? 짧고 길게 친 다음에 다시 계속, 그죠? 팔 분음표로 치는 것과 달리, 자, 여기서는 십육 분음표로 친다는 거죠. 그죠? 짤길 up down up down 이거든요. 짤길 up down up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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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짤길 up down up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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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요까지가 지금 우리 후렴 부분의 스트로크입니다. 짤길 up down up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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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그죠? 근데 짤 할 때 blessing, mute입니다. 그죠? 짤길 up down up down down, 마지막에, 그죠? 아, 마지막 네 번째 박자에서도 두 번째 거, 그죠? 두 개를 우리가 마지막 두 개를 blessing으로 쳐요. 그래서, 그죠? 먼저 이렇게 연습을 한번 해보시는 겁니다. 짤길 up down up down down up up up길 down, 그죠? 짤길 up down up down down up up. 처음에 천천히, 그죠? 먼저 리듬을 몸에 익히신 다음에, 자, 그 다음에 속도를 올리시면 되고요. 자, 커팅이 두 번이 들어가는데, 자, 처음에, 그죠? 짤 할 때 blessing 주시고, 그 다음에 길 할 때 커팅을 주시는 거예요. 그죠? 그죠? 짤길 up down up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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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짤길 up down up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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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짤길 up down up down down up up. 자, 근데 어, up 할 때, 그죠? 길 커팅 하시고 다시 그 다음이 up stroke인데 up stroke 할 때도 커팅을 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오는 두 개, 어, 어, 그죠? 두 개의 비트를 어, 어로 처리해요. 그래서 짤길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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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짤길, 그죠? 짤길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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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down, up, up, 짤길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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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down, up, up. 그죠? 이렇게 치시는 거예요. 한번 해볼까요? 천천히. 짤길 up, down, up, down, down 이건데 커팅하게 되면 짤길 up, down, up, down, down.
up가 되는 거죠. 자, 이렇게 연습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뒤에 나오는 거죠. 요것은 앞에 거랑 똑같잖아요. 그죠? 에프 세븐. 짠. 핵심은 아, 요거죠. 다시 아시겠죠? 악보 나오니까 악보 보시고 천천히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리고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요, 우리가 song form이라는 게 있잖아요. 처음에 인트로 나오고 verse 나오고 아, 브릿지 나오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후렴이 나오잖아요. 네, 이런 식으로 음악에서 이렇게 다 이렇게, 그죠? 어, 짧은 음악이지만 그 안에 이렇게 다, 그죠? 구간들이 있거든요. 자, 그 구간들마다 우리가 스트로크 패턴을 조금씩만 달리해서 치게 돼도 상당히 멋진 연주가 됩니다. 그래서 어, 전체적으로, 그죠? 하나의 그 리듬 패턴으로 치시게 되면 재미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각 구간마다 이렇게 좀, 그죠? 리듬 패턴을 달리 해가지고 넣어주시게 되면 훨씬 재밌게 연주를 할 수가 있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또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